주님 찬양 은혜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86장 내가 참 의지하는 예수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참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산성이 되신 나의 사랑의 강의사 이루하여 주시니 이끄신 나의 구세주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나에게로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이끄신 나의 구주 손을 들어본다 로다 세상의 거를 하신 이끄신 나의 구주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주 나에게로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이끄신 나의 구주 그를 걸어갑니다.
인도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나를 의지하는 예수 나를 사모하는 주님 나에게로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엄마 안 보이다.
응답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손을
엄마 아래 나와 있어.
나에게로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엄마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니, 시끄러워.
인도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 말씀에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 마이크,
아빠 예인이 봐줘요.
사랑해요. 몇 분이야?
시계 없어. 은총이 시계.
네, 반갑습니다. 몇 분?
10시 3분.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마지막 20절, 12절, 20절. 은혜를 감사하라. 은혜를 감사하라. 자, 성경, 은혜야, 성경 들고 빨리. 엄마는 미리 성경 찾아놔요. 제일 밑에서. 알았죠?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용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믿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세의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경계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어준 것은 저희로 징계를 받아 훼방하지 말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쉬운 성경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보겠습니다. 은혜를 감사하라. 자, 디모데전서. 자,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 목사님에게 이거를 목회 서신이라고 그래요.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자기 영적인 아들을 정말 사랑하는 디모데 목사님에게 편지를 합니다. 이러한 목사님이 되라. 이러한 하나님의 종이 되라. 목회를 이렇게 해라. 그래서 목회 서신 중에 하나가 바로 디모데전서입니다. 12절 나에게 힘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 힘을 누가 주세요?
예수.
블랙커런트가 힘을 주세요. 예수님이 힘을 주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힘을 주시는데 예수님이 블랙커런트도 주시고 <laughs> 먹을 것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힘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 내가 감사하는 것은 나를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여겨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 주님이 사도 바울을 평가하기를 나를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여겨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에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충성의 강도도 다르고 깊이도 다른데 보세요. 아, 진짜 충성을 해도 해도 끝이 안 나더라고. 진짜 이걸 어떻게 되나. 너무 미안한 거지. 3년 동안 술을 안 하니까 첫 팀인데 정말 잘 정말 정말 깨끗하고 정말 내가 시간만 있으면 예산만 있으면 안 해도 막 단열 그 뭐냐 그 뭡니까 그 방음도 다시 싹 하려고 그랬잖아. 하려고 그랬는데 그 목사가 힘이 빠져가지고 두려워가지고 <laughs> 힘도 없고. 왜? 얘 뒤로 가, 뒤로 가. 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 일할 때 정말 충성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나 하고 사모님 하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어진 그 골든타임. 충성이 뭐냐면은 충성하잖아. 이 군인이 상관한테 하는 인사거든. 근데 군대든 사회든 그 조리사에는 무슨 일이냐면은 군인은 나라를 지켜. 보세요.
뭐에 충성하냐면은 나라를 지키는 것에 충성하는 거야. 60mm, 80mm 보세요. 연수탄, 공포탄, 실탄을 포를 쏘러 군악대가 저희 갔어요. 이작도라는 섬에. 근데 충성! 상관이 군악대장님이 한번 실탄을 쏘는데 실탄이 불발이 난 거야. 그거를 거꾸로 실탄을 꺼집어내서 그 실탄을 받아가지고 그 터지면 전방 50m 뺑 원형으로 다 죽는 거야. 한번 잘 들어요. 이 충성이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설명하고 있잖아요. 군인한테 충성은 목숨을 거는 거라고요. 군악대장님이 드럼 파트 하사한테 그거 실탄 받아다가 저기 갖다 놓으라고. 해병대도 막 따라오자. 막 다다다다다다 막 람보처럼 총알 등에다 메고 쏘는 거 엄청 긴 총 있어. 그리고 실탄 제거반도 있고 다 따라와. 충성이 뭐냐면 원사, 계급 높은 원사 군악대장님이 저 실탄 치우라고 하면 치운다. 지시를 하면은 생명 걸고 문 닫어. 생명 걸고 상관의 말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충성이라고. 뭐하니 지금?
화장실 뭐라?
아, 뭐하니? 오줌 화장실 간다고? 아, 문은 왜 닫아? <laughs> 나 진짜. 아니 뭐하니? 응가해 손 봐. 빨리 나와. 그냥 편히 앉아. 그래서 좋아. 충성이라는 단어는 군대, 세상 군대도 목숨 걸고 상관에 순종하는데 하물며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너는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주님의 종인데 사도 바울이 주님이 부르기 전부터 사도 바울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향하여 충성, 생명 걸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그 사랑의 말씀을 가르치고, 알겠나? 이게 이 단어가 그냥 막 넘길 단어가 아니라고. 알겠나? 할아버지 목사님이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그 찬양을 엄청 막 씩씩하게 가정예배 때인데 내가 그때 언제 봤지 그걸? 내가 그 할아버지 목사님 그 찬양을 보면서 중심이 보이더라고. 아, 정말 하나님의 종 목사로서 정말 우리 아버지는 충성하는 분이야.
진짜 손이고 발이고 곰발바닥처럼 그렇게 걸어다니면서 전도하시고 진짜 그런 목사님 없으면 좋아요. 알겠나? 사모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생명 걸고 그 충성이라는 단어는 세상 군대나 세상 조직에서도 충성 그러면 충성하지 않으면은 직장에서도 충성하지 않으면 잘려. 군대도 충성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 영창하는 거야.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은 예수님께 충성해야 돼. 근데 바울이 그렇게 예수님 만나기 전부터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에 지금 간증하는 거야. 뭐라 그래? 내가 전에는 나에게 힘을 주신 우리 예수님이 응? 내가 예수님 감사한데 나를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여겼다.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고 사도 바울이 아는 거야. 뭐라고? 바울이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분의 말씀, 그분의 뜻을 향하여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하나님 선택하신 거지. 나를 충성스러운 사람 여겨 나에게 직분을 맡겼습니다. 주어진 시간에 사모님 일을 해내야 돼. 하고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야. 사람 와가지고 밥을 먹으라는데 계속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으면 어떡해.
어디서 예은이 아빠한테?
일의 순서가 일 머리가 뭐가 먼저 돼야 되겠어.
제
손님이 밥 먹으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그거를 음식을 차리고 할 수가 없잖아. 놓고 빨리 가야 되는데 계속 끝까지 청소를 하고 하고 이러면 어떻게 하고.
예은이도 돼요.
목사님, 청년들 막 다 있는데 뭐라 할 수도 없고. 상식으로 생각해봐요. 그게 일 머리라는 거거든. 무슨 일이 쫙 줄 세워서 할 일이 많이 있는데 일 머리, 1등은 일을 뭐로 하고 2등 일을 뭐로 하고 3등은 뭐로 할까? 1등은 화장실 청소가 아니라 사람이 왔으면 밥을 차려줘야 되는 거야.
예은이 이름 해도 돼요.
수련회 왔잖아. 밥을 먹는다고. 차 막히고 1시간 늦게 오고.
예은이 이름 해도 돼요.
그럼 화장실 청소 다 하고 기다려. 내가 다 하고 그 다음 밥 줘야 돼? 9시 밥 줘야 돼? 아니지. 내가 전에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던 난폭한 사람이었으나 믿지 않을 때에 모르고 한 짓이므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나에게 풍성하게 넘쳤습니다. 여기에 모든 사람이 받아들여도 좋을 믿을 만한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서도 두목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아버지는 나를 불쌍히, 정말 불쌍히, 긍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철저하게 참으시는 인내를, 잘 보세요. 인내를 보이심으로 후에 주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사람들에게, 택자들에게 본보기를 삼기 위한 것입니다. 영원한 왕이시며 죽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길이 길이 존귀와 영광을 돌립시다. 아멘. 믿음의 아들 디모데요, 내가 전에 그대에 관해 말한 예언에 따라 이것을 명령합니다. 그대는 그 예언의 말씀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시오. 어떤 사람들은 이 양심을 저버렸고 믿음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바로 그런 사람들인데 나는 그들을 사단에게 넘겨주어 다시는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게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충성스럽게 할 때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한 번 사는 인생 주와 복음을 위해 충성하게 도와주시고 열심히 생명 살리는 충성하게 도와주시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3년 동안 맡겼던 수련회가 오늘 첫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천군천사 보내주시고 지켜보호해 주시옵시고 목사님에게 은혜 주시옵시고 말씀 영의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아버지 먹고 마시는 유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령과 진정의 예배, 성령의 예배, 성령의 불이 임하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서 저들이 하나님을 진실로 깊이 만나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번 수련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사람들 하나님 만나고 돌아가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제자 삼아주시고 세계 선교를 향하여서 80억 인구 중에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4,300 미전도족 그들이 꼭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자립의 길도 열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